나오거든요.
네.
식기세척기하고 동일한 사이즈인데 얘가 찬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식기세척기만큼 이렇게 일자로 잘릴 겁니다.
네. 네.
잘릴 거고 이거는 그대로 나올 거예요.
네.
그리고 밑에 걸레받이가 좀 높은 상황인데 어, 지금 여기서는 이렇게 커팅이 좀 들어갈 거예요.
네. 아, 아, 그, 그러면 그렇게.
예. 위에 쪽보다 밑에 쪽이 약간 더 넓습니다.
아, 좀 이게, 네.
약간 넓죠. 그래서 설치는 가능하신데 저 사람들이 보는 시선 각도가 있기 때문에 위에가 이제 같은 벌어짐으로 요리 봐도 밑에가 좁아 보이겠죠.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이질감은 없으실 거예요.
네. 그럼, 아, 다행이다. 네.
그리고 높이는 고객님 구입하신 모델이 팔백십오에서 팔백육십 사이만 나오면 정상적으로 설치 가능하신데 왼쪽이 팔백오십팔 정도 나오고요.
네. 네. 네.
오른쪽이 팔백오십육 정도 나옵니다.
아, 좀 차이가. 네.
예, 바닥이 안 고를 확률이 좀 높습니다.
음, 그렇구나.
<laughs> 예, 거의 대부분 상판은 수평을 대고 요리하기 때문에 상판을 맞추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좀 사시다 보면은 각 장들마다 무게가 실려지는 게 틀리잖아요.
음, 바닥. 네.
어디에는 프라이팬, 어디에는 뭐 그릇 요리하다 보면 무게가 다 틀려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또 틀어지는 경우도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
아, 네. 네. 음, 네.
그리고 깊이는 육백 이상만 나오면 정상적으로 설치 가능하시고요.
네.
지금 이렇게 보시면 깊이가 구십 이상이 나오기 때문에 요 높이 비례해 가지고 요리했을 때 백삼십이를 제가 일부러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네. 음, 네.
요 커팅 들어간 거는 차후에 장 원복이나 안 그러면 모델 변경하시게 되면 또 필요하실 수 있기 때문에 걸레받이 안쪽에다가 요 안 걸리는 쪽에다 일부러 넣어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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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안 드리고 가면 쓰레기 버려놓는 줄 알고 오해를 하셔서 미리 말씀을 드렸고요.
아, 그렇겠다. 네. 네.
<laughs> 예. 그리고 비용은 앞에 말씀드렸
네.
물 빠지는 건 이쪽에 해놨거든요. 예, 보통 여기 저거 잘라서 하는데 여기 배관이 멀티 배관이 있어가지고 여기 예, 그래서 이쪽에 요, 요런 식으로 바로 다이렉트 연결해 놨기 때문에 뭐 예, 그렇죠.
아, 네. 네. 아, 그렇게 따로 있구나. 네. 음, 네. 물이 걸로 빠지는 거예요?
다른 데는 저기 Y자 연결해서 하는데 저보다 여기 더 보기 깔끔하거든요.
네. 아, 저렇게까지 가는 음, 네.
예, 지금 물 새는 거는 그런 건 없고요. 예.
음, 네.
간섭되는 부분 여기가 덜 들어갔네. 잠시만요.
음, 네.
저기 안 되죠? 예, 저거 예, 높이 딱 맞습니다.
저, 네. <laughs> 음,
예. 수평은 여기 이렇게 맞춰놨고요.
네. 음.
옆에서 보시면은 뭐 괜찮죠?
오, 네. 딱 들어가 있어요.
예.
네.
그리고 요, 요 선을 웬만하면 맞추려고 열었을 때 삐, 많이 삐뚤어져 보면 안 되니까.
아, 아, 딱, 네. 오, 이렇게.
예. 예.
네.
요 이름 한번 적어주세요.
네. 용세제.
퐁퐁은 거품 때문에 압이 차면서 여기 물 받아야 되니까 절대 쓰시면 안 되고요.
네.
어, 전용세제 액체, 고체, 가루 세 가지가 있는데 아무거나 쓰셔도 되고, 이렇게 열고 넣고 닫으시면 되는데 이걸 할 때마다 쓰셔야 돼요.
네. 네. 네.
요거는 린스. 린스는 액체로 되어 있고 가득 부어 놓으면 여러 번 씁니다.
린스. 아, 네.
보충식인데 린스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건조를 좀 좋게 해주고, 그릇에 보면 물얼룩 하얀 거 있는데요.
네.
그거 없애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요즘 보통 세제하고 린스하고 같이 된 올인원 세제 그거 많이 쓰시면 돼요. 그거는 이제 여기만 넣으시면 되고요.
네.
여기는 수저, 숟가락, 젓가락. 접시 같은 거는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렇게든 이렇게든 음식 담겼던 게 밑으로 가요.
아, 네. 아, 밑으로.
해주시고, 그릇도 마찬가지고요.
네.
완전히 포개면은 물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비스듬하게 해주시면 되고, 여기는 이렇게 세울 수 있는데 뭐 비스듬하게 한다거나 할 때 쓰시다가 접어 놓으셔도 되고요.
네. 음. 네. 아, 네.
요거는 와인잔 있죠.
아, 네.
목 부분을 딱 끼워서 하시면 되고, 와인잔 거리가 밑에도 있습니다.
아, 네.
요거는 좀 높은 거 그렇게 하시면 되고, 접시 밑에 하실 때 이렇게 세워서 하시다가 솥이나 냄비같이 큰 거 하시려면 이렇게 접으시면 되고요.
아, 네. 세워서, 네. 아,
네, 그릇 같은 거 밑에 많이 넣다 보, 쌓다 보면 높이가 높아서 걸릴 때가 있을 겁니다.
아, 네.
다 그런 경우에는 앞에 잡고 그냥 살짝 들어 올려주시면 돼요.
아, 올릴 수 있구나. 네.
내릴 때는 노란 레버 잡으면 됩니다.
아, 내릴 때 노란.
올릴 땐 그냥 올리시고 올려 사용하시다가 내릴 때만 요거 잡으시면 돼요.
음, 네. 아, 오케이.
음식물 찌꺼기는 한번 헹궈서 넣으면 손댈 일 크게 없습니다.
네.
이렇게 돌리면 열리고요.
아, 네.
자, 예, 여기보다 작은 거는 밑으로 나가서 아까 저 싱크대 그, 그쪽으로 내려가고 큰 것만 걸려 있을 겁니다.
아, 여기에 쌓이는 거예요? 바로 내려가고, 음, 네.
그때 비우고 요 통째로 헹궈서 넣어주시면 돼요.
네.
넣고 요 뾰족한 부분이 일치되게 딱 돌려주시면 잠깁니다.
네. 음,
그리고 이건 정수필터 내장형인데요. 일 년에 한번 교체해 주시면 되는데 왼쪽 돌리시면 되고, 요거 하나 구매하셔가지고 그냥 바깥 끼우시면 돼요.
네. 일 년에 한 번, 네. 음, 네. 아,
넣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따로 알림은 안 오죠, 뭐.
스마트띵스 이용해서 휴대폰하고 연결하면은 알림 옵니다.
네. 알림 와요?
예.
오, 감사합니다.
나머지는 설명서 있으니까.
네.
예. 전원 켜면 이렇게 액정에 들어옵니다. 요, 요게 방향키인데 방향키 눌러서 이제 표준, 맞춤 여러 가지인데요.
네.
자, 간략한 설명 밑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보시고 보통 표준 사용하시고요.
음, 네.
옵션이 하나, 둘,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선택하시면 불 들어온대요. 하셔도 되고 빼셔도 되고 말 그대로 옵션.
아, 옵션이니까, 네.
근, 자, 근데 보통 이제 열풍 건조 사용 많이 하시는데 열풍 건조는 강, 중, 약 이렇게 세 단계가 있습니다.
음, 네. 네.
한번 누르면 왼쪽이 좀 진하죠.
네.
더욱 강력하게 해서 두 시간 십사 분이고요. 한 번 더 하면은 중간에 강력 한 시간 오십사 분.
중간, 음, 네.
그리고 한 번 더 하면 일반 한 시간 삼십칠 분 정도 걸리는데 이렇게 하시더라도 뭐 선택해서 해, 하셔도 되고 빼셔도 되고 어쨌든 시간 늘어납니다.
네. 오. 음. 네.
자, 여러 가지 준비되셨으면 요 시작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소리 납니다. 그때 닫으시면 돼요.
아, 그러면 돌아가는 거예요?
한 시간 삼십칠 분 동안 작동하는데요.
아, 네.
일시정지 버튼이 따로 없습니다. 내가 추가를 하거나 멈추고 싶으면은 중간에 문 여시면 되는데, 어, 물이 안에서 막 도는데 확 당겨버리면 일로 물 많이 튑니다.
아, 네. 어, 네.
그래서 살짝 열어 멈춥니다.
살짝.
그 다음 열어서 추가할 거 추가하시고 닫으면 이어서 작동이 되고요.
아, 그리고 열면 되겠구나. 음, 네.
이건 찬물만 사용합니다.
네.